못 찾으세요?
오빠한테 연락해야 되는데.
혹시 폰?
네.
전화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요?
제가 지금 폰을 찾는 중이라 폰이 없어요.
여기. 아, 주변에 없는 것 같은데.
여보세요?
어? 전화 받았어요.
아, 여보세요? 네, 제가 폰 주인. 아, 공원 앞이요? 네, 감사합니다.
어떻게 됐어요?
공원 앞에서 만나기로 했어요.
아, 다행이네요.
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
아, 아니에요. 너무 예쁘셔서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어요.
네? 아, 사례금.
어, 아니요, 아니요. 괜찮아요. 돈은 됐고, 이름이 뭐예요?
김선경이요.
연락해도 되죠?
네, 저는 이제 폰 찾으러 가야 해서. 오늘 감사했습니다.